안녕하세요. 늦은 오후의 이야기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인생에서 짊어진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올해 일흔이 되었습니다. 지난 칠십 년을 돌아보니 참 많은 걸 짊어지고 살아왔더군요. 자식들 뒷바라지, 남들 눈치, 체면, 안 해도 될 걱정들까지요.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. 이 모든 걸 내려놓아도 세상은 멀쩡히 돌아간다는 걸요. 첫 번째, 남의 시선을 내려놓으세요. 이웃이 뭐라 하든, 친척이 뭐라 하든 내 삶은 제가 사는 겁니다. 나이 들어서까지 남 눈치 보며 살 필요 없습니다. 두 번째, 자식 걱정을 내려놓으세요. 다 큰 자식들입니다. 본인들이 알아서 삽니다. 부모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뿐이지 대신 살아줄 순 없습니다. 세 번째, 과거의 후회를 내려놓으세요. 그때 그랬어야 했는데, 저때 저렇게 했어야 했는데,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. 후회는 현재를 갉아먹을 뿐입니다. 네 번째, 안 해도 될 의무를 내려놓으세요. 꼭 가야 하나 싶은 모임, 억지로 하는 전화, 형식적인 선물. 이제는 진짜 하고 싶은 것만 하세요. 다섯 번째, 완벽함을 내려놓으세요. 깔끔하게 살림하고 맛있는 음식 해야 하고 젊어 보여야 하고 그런 거 안 해도 됩니다. 편한 게 최고입니다. 제가 이렇게 하나씩 내려놓으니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. 몸이 가벼워졌어요. 어깨가 펴지고 숨이 편해졌습니다. 웃음도 자주 나오더군요. 아침에 눈 뜨는 게 이렇게 가볍고 행복할 수 있구나 싶었습니다. 젊었을 때는 짊어져야 할 게 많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내려놓아야 할 때입니다. 무거운 짐은 젊은이들이 질 겁니다. 우리는 이제 가볍게 걸으면 됩니다. 남은 인생 나를 위해 사세요. 웃고 싶을 때 웃고, 쉬고 싶을 때 쉬고, 하기 싫으면 안 하세요. 그게 우리가 누릴 자격이 있는 자유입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